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 삶이니까, 내가 느낀 감정이니까 그냥 쓰면 되겠지? 하지만 바로 그 나에 대한 과신이 수필을 실패로 이끄는 첫걸음이 됩니다. 수필은 내 이야기지만 결국은 타인의 마음에 닿아야 합니다. 그런데 어떤 글들은 자신의 경험을 특별한 감정으로만 포장한 채 읽는 사람이 따라갈 자리조차 남겨두지 않습니다. 내가 겪었으니 중요하다. 이 확신은 작가의 진심을 오히려 좁게 만듭니다. 독자는 공감의 손잡이를 찾지 못한 채 문 앞에서 돌아서게 되죠. 좋은 수필은 나의 세계를 강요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내 감정의 결을 독자가 발견할 수 있도록 여백을 내어주는 글입니다. 내 경험을 절대적인 진실로 믿는 순간 글은 단단해지지만 독자의 마음은 닫혀버립니다. 수필은 결국 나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기억으로 건너가는 다리입니다. 그 다리를 세우기 위해서는 나를 덜 믿고 독자를 더 믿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